제십팔 회 아시안컵은 십삼 일 오전 일 시 한국 시간 카타르 루사일의 루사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개최국 카타르와 레바논의 대회 조별리그 A조 일 차전을 시작으로 막을 연다. 사 년마다 개최되는 아시안컵은 아시아 대륙 최고의 축구 잔치다. 우승팀에는 아시아 축구 최강 타이틀과 함께 대륙 간 최강을 가리는 국제축구연맹 피파 컨페더레이션스컵 출전권을 얻는다. 애초 이번 아시안컵은 지난해 육 물결 칠월 중국에서 열릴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십구 여파로 중국이 지난해 오월 개최권을 반납했다. 이후 한국과 카타르가 유치 경쟁을 펼쳤고 십이 년 만에 카타르가 세 번째 천구백팔십팔억 이천십일만 이천이십삼 년 아시안컵을 열게 됐다. 이 과정에서 중동의 무더운 날씨를 고려해 대회 개최 시기도 이천이십사 년 일 물결 이월로 미뤄졌다. 카타르 아시안컵은 이십사 개국이 여섯 개 조로 나누어 조별리그를 치른 뒤 각 조 일 물결 이 위 열두 개 팀과 각 조 삼 위 중 성적이 좋은 네 개 팀이 십육 강 토너먼트에 진출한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 피파 랭킹 이십삼 위는 조별리그 이 조에서 바레인 팔십육 위, 요르단 팔십칠 위, 말레이시아 백삼십 위와 경쟁한다. 십오 일 바레인전을 시작으로 이십 일 요르단, 이십오 일 말레이시아와 차례로 붙는다. 세 경기 모두 한국 시간으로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킥오프한다. 객관적인 전력상 한국의 조별리그 통과는 무난할 것으로 보인다. 천구백오십육 년 제일 회 대회와 천구백육십 년 제이 회 대회 이 연패 후 우승 없이 준우승만 사 차례 일구칠이 일구팔공 일구팔팔 이공일오 년 차지한 한국 축구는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아 정상 탈환에 도전한다. 클린스만호는 역대급 전력이란 평가를 받는다. 이천이십일 물결 이천이십이 시즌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득점왕에 오른 캡틴 손흥민 토트넘을 비롯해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황희찬 울버햄튼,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등 세계 무대를 휘젓는 선수들이 대거 포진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 멤버가 대거 주축을 이뤄 경험도 풍부하다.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에서 독일 대표팀을 삼 위에 올려놓은 뒤 바이에른 뮌헨, 헤르타 베를린 이상 독일, 미국 축구대표팀에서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한 클린스만 감독도 아시안컵 우승으로 명예회복을 노린다. 클린스만 감독은 지난 이 일 출정식에서 육십사 년 만에 국민분들 앞에서 트로피를 들어 올릴 수 있게 잘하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아시안컵에서 한국과 우승을 다툴 후보로는 일본, 호주 등이 뽑힌다. 미토마 가오루 브라이튼, 구보 다케후사 레알 소시에다드, 미나미노 다쿠미 모나코 등 유럽파만 이십 명인 일본은 피파 랭킹도 아시아 국가 중 가장 높은 십칠 위다. D조에 포함된 일본과는 결승에서 만날 가능성이 크다. 한국과 일본은 아시안컵 결승에서 맞붙은 적이 한 번도 없다. 역대 전적은 사십육 승 이십삼 무 십육 패로 한국이 앞서지만 이천십일 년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연장까지 백이십 분 동안 이 일로 비긴 뒤 승부차기에서 패한 아픈 기억이 있다. 이천십오 년 아시안컵 결승에서 한국을 꺾고 우승한 호주도 유럽의 피지컬을 갖추어 만만치 않다.
호주와는 준결승 또는 결승에서 만날 수 있다. 한국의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을 이끈 뒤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대표팀 지휘봉을 잡고 이번 아시안컵에 나서는 파울루 벤투 전 감독의 유에이이도 다크호스다. 이란 등과 조별리그 C조에 속한 유에이이는 한국과 팔 강 또는 결승에서 만날 가능성이 있다.